안녕하세요. 소다의 힐링 보이스 마음성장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김승호 회장의 돈의 속성이란 책 속에 나오는 돈을 모으는 네 가지 습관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돈을 부르는 일상의 습관과 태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거 아시나요? 자존감이 낮으면 큰 돈이 생겨도 제대로 사용할 줄 몰라서 그 돈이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자존감이 낮은 사람에게 주어지는 돈은 주로 쾌락에 사용될 가능성이 높은데요. 아직 자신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존중하는 법을 배우지 못한 상태에서 돈이 주어지면 술이나 유흥, 허영, 친구들에게 돈 쓰기, 명품 구매 등과 같은 형태로 자신의 가치를 올리려 한다는 거죠. 돈이 자신감을 만들고 자신감이 생기면 자존감도 높아질 수 있지만 돈을 갖기 전에 미리 갖춰야 할 습관과 태도가 있습니다. 이것의 핵심은 부자가 되기 전에 부자의 태도와 습관을 미리 몸에 새기는 겁니다. 언제든지 부가 찾아와도 당당하게 받을 수 있게 만드는 건데요. 부에 어울리는 사람이 되어 부가 빠져나가지 않고 항상 머물게 하는 효과를 갖게 합니다. 이것을 익히지 못한 상태에서 돈을 벌면 오히려 돈이 사람을 해칠 수 있다는 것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지금부터 돈을 모으는 네 가지 습관을 알려드립니다. 첫째, 일어나자마자 기지개를 켭니다. 누워있는 상태에서 팔을 머리 위로 뻗어 두 손을 모으고 몸을 C자로 만들면서 좌우로 허리를 쭉쭉 폅니다. 기지개는 전신 스트레칭으로 근육의 이완과 수축을 돕는 행동입니다. 기지개를 쭉 펴면 몸속 근육을 부드럽게 자극해 피로감을 빨리 해소할 수 있는데요. 순간적으로 많은 공기를 폐에 확보하게 돼 더 많은 산소를 얻어낼 수 있습니다. 기지개는 아침에 온 세상과 나를 연결하는 행동이자 몸에 기를 넣는 행동이기도 합니다. 동물들은 자연스럽게 기지개를 켜죠. 고양이나 개가 잠에서 깨면 기지개부터 하는 모습 많이 보셨을 겁니다. 기지개는 모든 동물이 가진 자연스러운 행위입니다. 기지개를 하고 일어나는 습관을 가져보세요.
하루를 당당하게 맞이하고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둘째, 자고 일어난 이부자리를 잘 정리합니다. 일어나자마자 이부자리를 정리하는 것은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적인 습관입니다. 자신이 자고 일어난 자리를 정리하는 것은 마음만 먹으면 쉽게 실천할 수 있는데요. 잠자리는 삶의 질을 나타내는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편히 잠을 잘 수 있었음을 감사하며 잠자리에 대한 예의를 보여야 합니다. 엉클어진 잠자리로 다시 들어갈 때 어떤 기분이 들까요? 습관처럼 아무 생각 없이 이불 속으로 들어갈 수도 있지만 분명 좋은 기분은 아닐 겁니다. 하루를 마치고 잠자리에 들 때 자신이 잘 정리해놓은 침대로 들어가는 사람은 평범한 사람이 아니라 위대한 사람입니다. 이런 사소한 습관이 인간을 위대하게 만듭니다. 셋째, 아침 공복에 물 한 잔을 마십니다. 저도 거의 십여 년 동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따뜻한 물 반 잔과 찬물 반 잔을 섞은 미지근한 물을 마시고 있는데요. 이렇게 아침에 물 한 잔을 마시면 자는 동안 부족해진 수분을 보충하고 걸쭉해진 혈액을 묽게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장운동을 촉진해 배변을 돕기도 하고 두뇌 활동을 원활히 하는 뇌의 교감신경을 자극해 잠에서 깨어나게 해줍니다. 하루를 상쾌하게 시작할 수 있도록 돕는 공복의 물 한 잔 잊지 마세요. 넷째, 일정한 시간에 자고 일정한 시간에 일어나라. 직업상의 이유와 같이 특수한 상황이 아니라면 일정한 시간에 일어나는 것을 양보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해가 뜨기 전에 일어나고 해를 맞이하며 앞서 소개한 습관들을 매일 실천해 보세요. 일정함이란 매우 중요한 덕목입니다. 이를 통해 자신에겐 믿음이, 남들에겐 신용이 생겨납니다. 이런 사람은 가장 가까운 가족으로부터 신임을 얻습니다.
지금까지 알려드린 네 가지가 습관으로 만들어지면 저절로 어깨와 허리가 펴지면서 사람이 커 보입니다. 말과 행동이 일정해지고 나이가 어려도 의젓하고 믿을만합니다. 이 사소해 보이는 습관들이 직접적으로 돈을 부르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 습관을 가진 사람에겐 한번 돈이 들어오면 절대 줄지 않습니다. 사소한 행동 안에 그 사람의 인생 전체가 그대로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어렵지 않아서 당장 실천해 볼 수 있겠죠? 김승호 회장의 돈의 속성 중에서 돈을 모으는 네 가지 습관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